시작하면서 우리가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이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어떤 경험들이 있었죠? 한번 얘기해보면 어떨까요?
네. 저부터 하자면은 significance는 이제 내가 귀한 사람이다. 내가 여기서 정말 존재가 귀하구나라고 느끼는 어떤 그런 느낌인데, 보통 이제 집에서 엄마가 돼서 일을 하거나 밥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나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나는 별로 이렇게 아무런 존재가 아니구나, 내 이름 양은지는 사라지구나, 뭐 이런 느낌들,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당연히 여긴 때, 그럴 때 좀 힘들죠. 마음이 힘들고, 내가 중요한 사람이고 귀한 사람이다라는 메시지를 이제 그거를 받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 집안 일이라는 게 가족들을 섬기고 보호한다는 게 굉장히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반복적인 일이고 너무나도 많은 수고를 필요로 하는 일이라서 이 일 자체 때문만도 힘들겠지만 이 significance랑 security가 채워지지 않을 때 이 일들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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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해서 그거를 메시지를 받지 않으면 이게 굉장히 다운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남편들의 경우에는 아내에게서 한마디 무시하는 것 같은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사기가 저하되고 <laughs> 모든 것이 하기 싫어지고 집안에서의 내 존재 자체가 굉장히 스스로를 불편하게 여겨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에 있어야 될지 이런 어떤 느낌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 같고, 집안에 잘 들어오기 싫어하는 남편들 있습니까? <laughs> 아무 그런 느낌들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서로를 그런 부분을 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채울 수 있을까? 그리고 말씀을 잠깐 보면서 그거를 바탕으로 함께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